2026년형 기아 프라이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Wheels Vibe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 자동차 시장에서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아온 모델, 바로 기아 프라이드의 완전히 새로워진 2026년형 모델을 소개하려 합니다. 이름만 들어도 익숙한 프라이드지만 이번 세대는 전혀 다른 차로 태어났습니다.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효율적인 powertrain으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2026 기아 프라이드의 모든 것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이번 2026 프라이드는 한눈에 봐도 이전 세대와는 완전히 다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전면부에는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인 Opposites United가 적용되어 날렵하면서도 대담한 인상을 줍니다. 슬림한 LED 헤드램프와 와이드한 라디에이터 그릴은 차량의 폭을 시각적으로 넓혀주며 더욱 안정감 있는 비율을 완성했습니다. 측면부는 공기역학을 고려한 매끈한 라인과 세련된 캐릭터 라인이 돋보이며 후면부에는 입체감 있는 테일 램프와 검정 하이라이트가 적용되어 현대적인 감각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차체 크기는 기존보다 약간 커졌지만 무게는 오히려 줄어 효율성과 주행 안정성이 모두 향상되었습니다. 알루미늄과 고장력 강판을 적극적으로 사용해 강성과 연비를 동시에 잡은 점이 인상적입니다. 휠 디자인도 완전히 새로워져 aerodynamic 효과를 높이는 동시에 젊고 스포티한 느낌을 전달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2026 프라이드는 운전자 중심의 인테리어 철학을 바탕으로 디지털화된 콕핏 구조를 적용했습니다. 12.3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 중앙에 자리하고 있으며 기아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스마트폰 연결, OTA 업데이트, 음성 명령 등을 지원합니다. 또한 ambient light와 프리미엄 가죽 시트, 고급스러운 마감 소재들이 조화를 이루며 한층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엔진 라인업도 크게 발전했습니다. 기본 모델에는 1.6리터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140마력의 출력을 내며 효율성을 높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함께 출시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복합 연비가 리터당 22km를 넘어서는 놀라운 효율을 보여주며 일상 주행에서 탁월한 경제성을 제공합니다.
기아는 또한 전동화 시대에 발맞춰 순수 전기차 버전의 프라이드 EV도 2026년 하반기에 선보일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주행 성능 또한 놀라울 만큼 향상되었습니다. 전자식 스티어링 시스템과 향상된 서스펜션 세팅을 통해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고속도로에서는 안정적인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하기 위한 NVH 기술도 대폭 개선되어 한층 조용하고 편안한 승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안전사양도 최신 기술이 총집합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교차로 충돌 방지 시스템 등 기아의 첨단 ADAS 기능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차내 카메라와 AI 모니터링 시스템을 통해 운전자의 피로도까지 감지하는 기능도 지원합니다. 이제 기아 프라이드는 단순한 소형차가 아니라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을 결합한 미래형 컴팩트카로 거듭났습니다. 합리적인 가격대와 뛰어난 연비, 그리고 최신 안전 기능까지 갖춘 2026 기아 프라이드는 젊은 세대는 물론 가족 고객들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휠즈바이브에서 소개해드린 2026년형 기아 프라이드는 단순히 과거의 영광을 되살리는 모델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자동차입니다. 여러분은 이 새로운 프라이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최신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